2월 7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말씀입니다. 1절로 9절 말씀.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님이 곧 그리스도라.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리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본장은 바울의 제2차 전도 여행 중 데살로니가에 이르렀을 때 핍박을 받자 베레아를 거쳐 철학의 도시인 아덴에서 복음 사역을 감당하게 되는 것까지의 그런 내용입니다. 바울 일행이 전도하러 다닐 때 본문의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 지방은 그냥 거쳐서 지나갔어요. 그것은 그 지역에 회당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디서나 유대인 남자 10명만 되면 회당부터 세워요. 그런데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 지방은 유대인 10명이 없어서 회당이 없었기에 모일 수 있는 장소가 없어 그냥 다녀가는 그런 곳이 돼버렸어요. 우리에게 매일같이 하늘의 복을 쏟아부어 주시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차별하셔서 주시겠습니까? 자신이 받을 수 있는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회당이 없는 것임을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나에게는 안 주시고 이러한 불평을 하기 전에 주님 앞에 앉아 회개하고 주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회당을 갖추는데 내가 온 힘을 다 쏟았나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애쓰고 힘써도 안 되면 회당을 건립하는 데 필요한 인원들이 모이는 곳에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회당 안에 있다 할지라도 그 중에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이나 제사장들 같이 외식하는 자들의 자세를 가지고 있다면 백날 회당 안을 들락거려도 주님 눈에 미운 물건처럼 돼버리는 경우가 허다하죠. 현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보면 알아요. 그러한 자들은 육의 복은 누리고는 있는 것처럼 남들 눈에 보일지라도 그 마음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이 안 계시기 때문에 늘 불안하고 채워도 채워도 무엇인가 밀려오는 허전함은 해결할 수 없는 것이에요. 기도할 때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할 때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그리고 말씀을 읽을 때는 수십억의 사람들이 이 말씀을 무시하고 관심도 갖지 않고 잘 살아가고 있는데 왜 나에게는 이 말씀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도록 늘 말씀에 갈급한 심령이 되게 하시는지 울컥하면서 감사를 올려드리게 되는 그러한 삶이 일상이 된다면 머지않아 그의 감사의 그릇이 차게 되고 그 감사의 그릇이 천사에 의해 하나님 앞에 올리움을 받게 되고 나면, 그러면 그 이후부터의 삶은 그냥 16차선 대로를 거침없이 달리게 되는 것이에요. 형통하고 싶다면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감사하면 돼요. 왕복 2차선의 불통한 삶에서 벗어나서 인생의 16차선으로 달리고 싶다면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바울이 3주간 머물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게 되는 데살로니가 회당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제 아들이 중학교를 대만에서 다녔는데 어느 날 새벽 국민일보에 타이페이 지진의 뉴스가 대문짝만하게 실렸었어요. 그리고 지진에 의해 무너진 호텔 사진이 실렸는데 그 바로 옆 조그마한 건물에 아들이 숙식하며 섬기는 교회가 있었거든요. 순간 아, 우리 아들 죽었구나, 이런 생각이 뇌리를 스쳐 지나갔어요. 그리고 모든 전산망이 무너져서 17일 정도 아무런 어떤 소식도 듣지 못하게 됐죠. 그때 저는 아들 하나 키우면서 전도사로 사역을 하고 있을 때인데 가슴이 철커덕 내려앉았어요. 그러나 바로 교회 지하 기도실로 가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게 아들 하나 주셨는데 이 아들이 더 오래 살게 되면 죄를 그만큼 더 많이 짓게 되어 결국 지옥 백성 될까봐 이렇게 일찍 데려가셨군요. 하나님, 사람은 오래 살면 살수록 죄만 더 짓는 존재들이죠. 그런데 이 아들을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조금이라도 덜 짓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중학생의 어린 나이에 데려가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이 쌀바가지보다도 더 작은 저의 두뇌로 어찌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이 모든 일을 허락하시지 않으셨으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것 제가 잘 압니다. 그러니 제가 현재 이해가 안 되더라도 주님께서 하신 일이시기에 잘하신 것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그런데 저는 이제 아들도 없는데 뭐하러 돈 벌자고 이렇게 일을 해야 할 이유는 없어요, 하나님. 그러니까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고 들어갈 수도 없는 그런 위험한 곳에 들어가서 예수님만 하나님이시라고 외치고 바로 순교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울면서 기도를 했었어요. 그리고 17일이 지난 후 전산망이 회복되자마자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는데, 엄마, 2층 침대에서 자고 있는 새벽에 지진이 났는데 다른 형아들은 무서워서 난리가 났는데 나는 2층 침대가 엎어지고 나는 이리저리 쓰러지고 너무 재밌었어. 그날 생각만 하면 내 인생에서 최고 스릴 있었던 그런 참 재미있는 신나는 날이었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걱정한다고 죽은 자가 살아 돌아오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자마자 주님 하신 일은 모두 다 잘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을 뿐인데 기대 이상의 것으로 갚아주셨어요. 이러한 일들이 살면서 여러 번 있었는데 참으로 감당할 수 없는 슬픔 속에서 가슴이 미어지는 그런 아픔 속에서 있을 때에도 주님의 이름만 부르며 다리 뻗고 앉아서 그냥 엉엉 울다가 조금 진정이 되면 다시 제 입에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이 상황을 이해는 못하고 있지만 주님 모르시는데 일어나는 일 없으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다 잘하시는 것이에요.
왜 이런 일을 제게 허락하시는지는 지금은 잘 이해가 안 돼도 괜찮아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 이것이 제가 드렸었던 기도였어요. 그리고 그렇게 젊은 시절 다 지나가고 두 아이의 할머니가 된 지금은 화처럼 밀려오는 쓰나미 같은 고난이 닥쳐와도 축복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으며 사탄을 대적할 수 있는 담대함까지 받아서 어떠한 환경에서도 이제는 훈련이 돼가지고 두려워하지 않는, 그래서 지금은 아주 행복한 노방전도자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훈련이 안 되면 습관적으로 이렇게 감사가 안 나와요. 그래서 무조건 훈련이에요. 훈련. 바울 일행이 그렇게 회당 없는 곳을 그냥 지나쳐 가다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렀을 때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어서 데살로니가에서 3주 이상을 머물면서 말씀을 가르쳤는데, 바울이 전하는 말씀은 성경의 뜻을 풀어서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며 구약시대의 왕, 제사장, 선지자들이 기름 부음을 받고 세워지듯이 지금 자신이 전하고 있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이심을 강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설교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설교자들이 자신의 유식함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중간중간 영어와 히브리어와 헬라어를 섞어가며 어려운 말들을 섞어가면서 듣는 성도들을 중간중간 딴 생각하게 만들고, 그러다가 너무 어렵다, 이해를 못하겠다 해서 잠깐씩 졸게 만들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을 성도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는 것이 설교인 거예요. 오늘 본장에서 바울 사도는 그렇게 설교의 기본을 모든 목회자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적들은 홀로그램을 이용하여 구름 위에 예수님 모습과 마리아의 모습 이런 걸 보여주면서 얼마나 많은 대중들을 훈련을 시켰는지 몰라요. 그러나 이제는 9.11 테러 때 비행기 두 대로 미국의 쌍둥이 빌딩을 무너뜨렸다는 그런 것을 믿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런데 이제는 외계인 침공을 홀로그램으로 휴거 사건을 가리는 더 큰 속임수를 또 부리려고 하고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은 2년 후인 2026년부터 아이들은 국가의 것으로 국가와 지자체가 늘상 돌볼 수 있도록 늘봄 교육을 하는 것이 대통령의 헌법상 책임이라고 강조했어요. 완전 통제사회인 공산국가로 지향하는 시스템이죠. 따라서 지금은 바이든이니 트럼프니 좌파니 우파니 나토니 러시아니 중국이니 북한이니 이런 거 할 것 없이 한 마음으로 그들은 모두 다 공산주의를 지향하는 통제사회 단일체제 국가로 가고 있는 한편이에요. 전부 다 한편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지금 오십니다. 마라나타.